신차 등록하러 왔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차는 어떤 차 구매하셨을까요?
뭐 나와 있잖아요.
어, 선생님 근데 인감증명서가 필요하거든요.
인감증명이 모자란다고.
네, 그 서류
그럼 뭐 안내를 똑바로 하든가. 씨. 이거 제일 높은 사람 한번 나와보라 그래.
가지고 진정, 일단 진정하시고요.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매달 전보하는 전보자입니다.
어, 오늘 도로로 불렀을 때 어떤 부서로 갈지 예상하셨나요?
도로교통과? 저번에도 공원 같은 데 왔으니까 공원관리과 같잖아요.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하천? 어, 자동차?
자, 오늘은 차량 등록과에 방문할 겁니다.
아. 어, 여기가 바로 고양시 모든 자동차가 모인다는 차량 등록과? 자동차 등록증. 어, 저 자동차 등록했는데 재발급 한번 받아야 돼. 안경도 있네. 음, 이, 네?
주사님, 주사님 뭐 하시는 거예요? 일하셔야죠.
누구세요? 누구신데요? 과장님. 아, 안녕하세요. 헉, 어머, 카리스마가.
반갑습니다. 임용장 소속 고양시 전보자 차량 등록과 근무를 명함.
차량 등록과는 어떤 곳이에요?
차량 전반의 행정을 한다고 보면 되는데 지난달 말로 사십육만 대예요.
에, 사십육만 대요?
그리고 차량 등록과 업무를 하시다 보면 새 차를 산 사람들은 기쁜 민원이고요. 차량을 방치한다든가 무보험 차량을 적발됐을 때 범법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민원이기 때문에 양면성이 있는 민원을 슬기롭게 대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
아, 어려울 것 같아요.
옆에 선후배들이 있으니까.
알겠어요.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내 자리 어디야? 왜 아무도 나를 반겨주지 않지?
주사님?
어?
아, 아, 임명장 받으셨구나.
아.
일단 오늘 주사님 하실 일은 차량을 새로 구입하신 분들이 등록하러 오시면은 주사님께서 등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주사님은 하루에 몇 대 자동차 등록해봤어요?
많이 하면은 백삼십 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하루에.
경기에 따라서 자동차 등록하는 대수가 달라요?
네. 경기가 좋을 때는 신차 등록이 엄청 많아요.
네.
이백 대 이렇게도 하는데 안 좋을 때는 칠십 대?
오, 이백 대? 요즘은 어떤 것 같아요?
불경기입니다. 이게 자동차 관리정보 시스템이라고 국토교통부에서 위임받아서 하는 사무거든요.
오,
차량 등록할 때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보험.
네. 네. 뭐예요?
보험이 먼저 되어 있어야지 차량 등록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냥 얼른 빨리 민원 받고 싶어요. 당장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신차 등록하러 오신 거예요? 이전 등록이네요. 보험료 납입증명서, 양도증명서, 이전 등록 신청서.
혹시 주민등록증은 없으세요? 보니까 날짜가 지나가지고.
얼마 전에도 이걸로 했었는데, 이전에.
주민등록증 집에 없으세요?
아, 집에까지 가야 되니까 그렇죠.
차량 한번 조회해볼게요. 뭐 다른 문제 없나. 그래서 차량에 지금 뭐 압류나 이런 건 없어서 신분증만 준비되시면은 바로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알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동차 등록하러 오신 건가요?
그러면은
어?
선생님, 보험 one day여서 안 돼요. One day는 선생님이 남의 차 타실 때 드는 보험이고 선생님 소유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 보험 있어야 돼요. 네, 상관없어요. 책임보험 되는 걸로 one day 말고.
저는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저 혼자 못하겠어요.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여기 이거 보고서 주민등록번호 집어넣고 보험을 확인하라 그랬죠.
네, 잘하고 있어요.
민원인분 여기 번호 어떤 거 하실지 골라주세요. 저장. 네, 잘 등록돼가지고요. 야무지게 끌고 다니세요.
너무 잘하시는데? 이제 혼자 하실 수 있겠는데요?
고양시 자동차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이 집 신차 등록하러 왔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저한테 서류 주시면 되세요. 신분증이랑.
구청 갔다가 또 시청 가라 해가지고 버스는 또 열로 오라고.
네.
내가 오늘 얼마 돌았는지 알아요?
아이고, 고생 많으셨겠어요. 차는 어떤 차 구매하셨을까요?
보험 나와 있잖아요.
어, 네. 어, 선생님, 근데 이렇게 법인 차량이어가지고 인감증명서가 필요하거든요.
아니 내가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구청도 가고 사람 뺑뺑이 돌려놓고 지금 뭐 인감증명이 모자란다고.
네, 그 서류
그럼 뭐 안내를 똑바로 하든가. 씨. 요 제일 높은 사람 한번 나와보라 그래.
가지고 진정, 일단 진정하시고요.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그 빨리빨리 해줘요.
지금 법인 인감증명서가 필요해요. 왜냐면 저희가 이 도장이 법인 도장이 맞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음. 여기 근처에 등기소 있어요. 차로 가시면 가깝거든요. 다녀오시겠어요?
인감증명을 떼오면 되는 거요.
네네, 그거 하나만 준비하시면 돼요, 보니까.
안내를 갖다 똑바로 해놓든가.
음, 네, 죄송해요.
아, 피디님, 아니 차량 등록과가 원래 이런 곳이에요. 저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약해지면 안 돼요.
응. 퇴근할래요. 머리 과부하 걸리겠어요.
열심히 일하고 이따 점심 맛있게 먹으면 되죠.
점심 먹으러 왔는데 우리 다 같이 거국적으로 콜라 한번 깔까요?
네.
네. 주사님들 자기소개 한번 먼저 해주시겠어요?
차량등록과 관리팀에서 일하고 있는 안현중이라고 하고요. 작년 칠월에 이제 신규로 임용받아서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저는 차량등록과 관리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유미라고 하고요. 저는 작년 삼월에 입사해서 올해 이제 일 년 차.
저 일하는 거 혹시 보였나요? 관리팀에서?
네네. 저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큰일이다 이거. 또 큰일 났다. 일 층 보시면 아시겠지만 민원 때 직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주사님들이. 그래서 그런지 민원 건수도 많아서 악성 민원인 분들의 비중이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오전에는 등록팀 업무 해가지고 무슨 업무 하는지 알겠는데 관리팀은 무슨 걸 관리하는 거예요? 차량을 진짜 관리해 주시나요?
차량이 등록된 이후부터 말소까지의 모든 일들을 다 관리해 주는 거예요. 대표적인 업무로는 차량 번호 변경, 번호판을 재발급하거나 아니면 이제 차량 말소.
저는 차량 등록과에서 일하지만 제 일은 건설기계라서 <gasps> 지게차나 포크레인.
아, 자동차만 있는 게 아니구나.
네네네.
어? 운전면허증 있으세요?
아, 그럼요.
일 종이에요? 이 종이에요?
아, 그래도 차량 등록과인데 전 이종보통. <laughs>
차량 등록과 있었으면서 뿌듯했던 점.
지자체별로 이제 저희 차량 번호가 총 여덟 자리 이제 번호로 나와 있는데 고양시에서 이제 나가는 번호대의 차량을 보면은 좀 반갑죠.
고양시 모든 차가 내 손바닥 안에 있다. 혹시 여기 딱 처음 발령났을 때 주변 반응은 어땠어요?
어? 거기 왜? 약간 이런 식으로 놀래하셨어요. 보통 신규자라고 하면은 행정복지센터에 많이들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전 사실 들은 게 별로 없는데, 왜냐면 대학 졸업하자마자 바로 왔거든요. 그래서 차량 등록과로 발령이 난다 해가지고 검색해봤는데 너무 외진 곳에 있을 뿐더러 변방 느낌? 경치는 되게 좋아요.
이런 곳이 있었나.
그 우리가 얼마 안 됐잖아요. 다 기억나잖아요. 일 지망, 이 지망, 삼 지망 쓰는 것도 있었잖아요. 어디 쓰셨었어요? 이거 다 인사팀에서도 보고 있고 이러니까 매력 어필을 지금 많이 하셔야 돼요.
저는 도시 디자인 담당관.
오!
저는 근데 아까 농담이 아니라 진짜 언론 홍보 쪽을 자료 같은 걸 다듬어서 시민들에게도 알려드리고 고양시에 지금 어떻게 뭘 하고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일이 보람찬 일인 것 같고.
썼었어요? 동료가 되거나 제자리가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전임자, 후임자. <laughs>
피디님 밥도 먹었겠다. 이제 뭐해요?
특별사법경찰팀에 가서 모 업무를 보게 되실 겁니다.
특별사법경찰? 저 오늘 경찰 돼요? 안녕하세요. 모든 부서를 체험하는 전보자입니다.
네, 수사님 이쪽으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카리스마가 엄청나시네요.
특별사법경찰 이 팀에 있는 우남혁 주사라고 하고요. 지금은 수사관입니다.
그러면 공무원이 아니에요?
공무원인데 특수한 분야를 지명받아서 특사경이라는 직위로 하고 있어요.
공무원증도 달라요.
맞아요, 달라요.
완전 멋있어요. 오. 그러면 저는 오늘 특별사법경찰팀에서 어떤 업무를 하면 될까요?
오늘은 현장 업무를 할 건데요. 민원 들어온 차량에 대해서 경고장을 붙여볼 거예요.
민원인분들은 텐션이 부정적이시거나 싸나우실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불편함이 많으시니까 그런 부분 이해하고 있어요.
주사님 얼굴 낯빛이 어두우세요.
아, <laughs>
주사님 역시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근데 왜 공원으로 왔어요?
경고장 붙여놓은 차량이 한 대 있어서 공영주차장이기 때문에 버리고 가기 수월하죠.
공원에도 무단방치를 해요? 아, 어.
아예 가서 보시죠.
네. 어, 이거 주사님이 붙여놓으신 거다.
예, 이게 제가 이 개월 전에 붙여놓은 거예요. 이십사 년 삼월 십일까지로 제가 써놨어요.
지금 촬영 날짜가 삼월 십이일인데
지금 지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견인을 저희 등록사업소 쪽으로 할 건데,
아, 칼 같네요. 이틀만 있어도 바로 이렇게 빠닥빠닥 견인하러 오는 거네요. 가져가지 말라고 막 전화 오고 그래요?
아, 그럼요. 많죠. 자기 차니까 냅둬라, 뭐 자기 공간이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많고, 아예 연락 안 되시는 분도 많고.
어떻게 대처하세요?
법대로 합니다.
역시 수사관. 어, 주사님 너무 신기해요. 오! 아, 근데 좀 슬프다.
뭐가 슬퍼요?
이 차가 이제 가잖아요.
아,
오, 우와, 안녕. 주사님도 안녕. 웃으면서 안녕 보내줘요.
안녕.
안녕. 주사님은 견인하는 거 봤을 때 제일 비싼 차는 뭐였어요?
비엠더블유나 벤츠는 되게 흔하고요.
헉, 왜 그런 비싼 차를 놔두고 가셨대?
세금을 못 내서 그냥 방치하는 경우나 외국에 갔다 오시거나 아니면 교도소에 가시거나 되게 케이스가 다양해요.
아, 헉, 교도소? 시장님 차도 혹시 무단방치하면은 견인 되나요?
법에만 어긋난다면
역시 수사관님. <laughs> 원래 이렇게 냉정하신 사람이었나요?
저 좀 냉정합니다.
시간도 됐다. 이제 퇴근할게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저희 이제 견인하고 끝이 아니라 차주한테 자진 처리 명령서를 보내볼 거예요. 견인했으니까 차를 빨리 찾아가라.
이 방금 차 어디 가는 건데요?
저희 사무실로 가는데, 네,
네. 아, 차량 등록과로 가는 거였어요? 견인된 차량이? 그래서 만약에 오면은 찾아갈 사람은 찾아가고 그럼에도 안 찾아가면?
회차를 하고요. 형사사건이라서 나중에 조사를 받으세요.
헉! 이제 경고장 붙이면 되잖아요. 네. 어, 혹시 이 차인가? 줘보세요, 줘보세요. <laughs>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아, 이거 제 차예요.
당장 실행시켜! 선생님, 우리 오늘 완전 열일하고 왔네요. 지금 제가 행정 처리해야 될 게 뭐가 있죠?
이제 명령서를 우편으로 보낼 거예요.
명령서 우편 보냈는데 안 받으면 어떡해요?
공시송달이라는 걸 하게 돼요. 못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효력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게시판에 공고하듯이 하는 거예요. 명령에 응하지 않으면은 저희가 폐차를 하고요. 나중에 범칙금이 나와요. 조사를 통해서. 여기다가 이제 차량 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기한을 정하는데 한 달 정도 주시면 돼요.
한 달. 견인한 차량이 이렇게 행정 처리가 마무리되는 거예요.
네, 견인한 차량에 대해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네, 오늘 특사경팀 오셔서 여러 가지 업무 해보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권력의 맛을 본 것 같아요. 경고장 붙이면 안 하면 폐차되는 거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했었어요?
버리지 좀 마세요.
<laughs>
오늘 차량 등록과로 전보 왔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민원인들을 직접적으로 응대하고 악성 민원인도 만나보고 견인도 해보고 그동안은 차원이 다른 공무원 같은 경험을 해봤어요. 제가 진짜 찐 공무원이 된 느낌? 그리고 고양시에 차량이 진짜 너무 많다. 백만 인구니까 차가 많을 수밖에 없긴 할 텐데 현장에서 경험해보니까 난리도 아니던데요?
벌써 세 번째 전보를 왔는데 다음엔 어떤 부서를 가고 싶은가요?
이렇게 민원응대 하는 것도 좋지만 저 혼자 사색하고 차도녀 컨셉으로 아이디어 뿜뿜 하는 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보내주실 수 있죠?
갈 수 있길 기대하면서 차량 이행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차!
차 누가 여기다 댔어?
양!
이 양아치.